근데 얘가 지금 천동을 치울 게 있냐가 문제. 이 천동을 치울 수 있어요. 근데 저걸 저걸 못 치우면 안 돼. 근데 진짜 맞게 하고 있어. 나는 난 진짜 정답을 하고 있는 것 같긴 해. 너 이거 못 뚫잖아! 너 쿠리카라 천동 어떻게 뚫을 건데? 야, 자는 사이에 칠천 점이 올랐네. 미친. 바로 가보죠. 그렇지. 아, 이그룬이 막혀가지고 상급이 페 있었는데 페 없었나봐. 아, 여기서 파키 했지. 맞다. 아, 파키로 했구나. 아, 맞다 맞다. 등지 써. 타점 때문에 플랑 받을게요. 단 한 장의 소환도 주지 않겠어. 와카요사라니. 등식의 지발동. 하지만 나한테 무시무시한 카드가 하나 있지. 그래, 나와라. 카카시를 소환하는 거야. 그렇지, 카카시를 소환을 해. 그게 맞아. 초중무사 카카시의 효과를 발동. 태연장을 부리고 소환을 하겠지만 이 순간 스킬 드레인의 발동! 그거까지 무효다! 무시무시한 스킬 드레인의 힘! 이번 턴은 넌 뭘 할 수 있지? 이런 이런 그대로 멈춰버린 것인가? 오이 오이, 난 아직 끝나지 않았다고. 나의 전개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고. 초중무사솔 치유사의 효과를 발동. 덱에서 초중무사 탱빈을 소환하겠지만 하지만 탱빈의 효과는 무효! 스킬 드레인의 무시무시한 효과에 의해서 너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것이야! 이런 이런 석궁을 가져온다니. 어이 친구! 어이 친구! 정신 차려! 친구 친구 일어나! 일어나! 난 아직 끝나지 않았어! 팔싱 스타더스트 드래곤! 스타더스트라니! 이 카드를 왜 쓰는 것이냐? 엑셀 싱크로 소독을 위해서 이 자식 포일을 뽑았군. 너도 포일이냐? 나도 포일이다. 나도 이준현에서 나왔다. 야, 스드바켓스만 인정해줘 그냥. 그냥 그냥 인정해주세요 제발.
펜듈럼 소환 와카요사를 소환하고 뭐지? 닌자 특급 엔터테인먼트를 소환. 뭐지? 타타겔인가? 이 순간 스네이크아이즈 보프루스 효과를 발동. 이 칼로 다시 세트할 수 있지. 그렇지. 넌 아무것도 할 수 없어! 스킬 드레인의 무시무시한 힘 앞에 무릎을 꿇어라. 아, 빨리. 나쁘지 않네요. 나쁘지 않네. 진짜 나쁘지 않네. 아, 삼만 점까지 찍었는데 사실 치지직 최초 삼만 점이었는데 까비. 아니 어떻게 얘는 맨날 우라라가 있어 그냥. 밥 좀 가지고 올게요. 아, 일단 바로네스. 잠깐만, 배터리냐? 아, 미친. 젠장. 내가 살긴 했어 그래도. 음! 붉은 용으로 바로네스 찍고 하나 더 터나? 설마? 아씨, 차라리 그냥 캘러미티 해주지. 차라리 캘러미티 해주지. 왜, 왜, 왜 이걸 해가지고 왜. 아, 차라리 캘러미티가 훨씬 더 편한데. 와, 미쳤다. 아, 이 배터리 덱이 하필이면. 아, 야, 캘러미티 써 그냥. 아, 미치겠다 그냥. 네, 저기! 일단 나쁘지 않아. 아니, 나빠 사실. 진짜 나빠. 별로까지 있었어? 반지업으로 밀면은 막을 건데. 어, 잠깐만요.
칠 거야? 칠 거야? 나 천동 있어? 너 가북이 걸린 거야 그냥. 아, 여기는 막을 수 있긴 한데 다음 턴이 다음 턴이 문제인데. 라면 좀 가지고 올게요. 아니 씨, 미치겠다 그냥. 어떻게 하냐 이거. 아, 그래, 내가 할 수 있는 거 다 했다. 아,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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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미안해. 내가 라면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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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가 없잖아. 으아, 어떻게 하지 이거. 절대 치면 안 되고. 근데 안 쳐도 힘들어요. 쳐도 힘들고 안 쳐도 힘들어. 갖고 모르겠다 이건. 미래가 미래가 있나? 이길 수가 있나? 야, 펜손 해가지고 그나마 다행이긴 한데 근데 얘가 지금 천동을 치울 게 있냐가 문제. 이 천동을 치울 수 있어요. 근데 저걸 저걸 못 치우면 안 돼. 얘가 타점이 사천오백인데 이걸 치울 수 있는 게 바로네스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있냐? 바로네스하고 뭐 있죠? 소중이 이게 돌파가 잘 안 돼서 타점 높은 거에 약해. 내성이 약해요. 그래서 뭐야, 진짜 뜨끄? 안 해? 내가 왜 저걸 막아야 돼? <laughs> 막을 이유가 없잖아. 본인이 펜스 했잖아 이씨. 다이아보스도 썼고. 추후사이? 추후사이 칠까? 추후사이도 치면 안 될 것 같은데. 뭐 가져왔어? 버스터 거지? 막으면 안 돼요. 건틀릿을 해에서 쓸 때 치면 돼요. 그거밖에 없어. 타점이 안 돼요 얘 지금. 사천오백이 안 돼가지고 못 뽑고 있긴 한데 바로 또 의미 없어요.
근데 진짜 맞게 하고 있어. 나는, 난 진짜 정답을 하고 있는 것 같아. 너 이거 못 뚫잖아! 너 쿠리카라 천동 어떻게 뚫을 건데? 내 제사. 진짜 이거 이기고 싶다. 야, 나 라면 다 불게 생겼다고. 나 라면 먹고 있는데, 씨. 뭐 하는 거야. 이거, 이거 뭐 알고 있었지만. 니비루가 있을까요? 니비루가 있을까? 마스터볼 일단 밀어. 아, 아프다, 씨. 서수는 어쩔 수 없어, 이거는. 다시 바로네스. 이게 뭐야! 이게 뭔 게임이야, 도대체, 어? 나오라고 해! 나오라고 해! 그렇지! 천동님! 천동님! <laughs> 천동 때문에 이겼다, 이건. <laughs> 와, 진짜 천동 갓캐리인데, 이거는? 너 천동 못 뚫잖아! 너 천동 못 뚫잖아! 아, 밥 좀 먹을게요.